내리라고 해서 또 또
이거는 못 걸린 거고 다음 거는 또
근데 거긴 척추잖아.
여기 이렇게 해야 되나?
와.
예, 처음으로 이제 뮤직비디오를 찍게 되는데 소감 한 말씀, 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비질각이요. 오늘 어, 아직 끝나지는 않았는데 어, 너무 소란스러워서 이게 뭐 소감을 말할 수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한 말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제 밖에서 야외 촬영했는데 일단은 너무 추웠는데 일단 야외 촬영에서 그렇게 그런 공간을 가본 게 처음이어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
일단 앞이 잘 보이지 않아가지고 일단 뭐, 어, 굉장히 좀 마음이 무거운데 너무 재밌게 잘 한 것 같아요.
앞이 왜 안 보이시죠?
지금 아침에 렌즈를 꼈더니 렌즈 때문에 각막에 상처가 난 것 같습니다. 저 괜찮습니다. 좀 강하니까요.
아, 네. 그리고 뭐 오늘 또 재밌는 일이 있었나요?
어, 아까 화장실에서 머리를 감는데 찬물로 머리를 감아야 되는데 또 이게 그 스프레이를 뿌려놔가지고 한 세네 번을 감았어요. 근데 정말 머리가 깨진 줄 알았어요.
아, 머리가 안 깨졌네요, 그래도.
라고.
어, 우선 너무 꿈 같고요.
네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시는 만큼 엄청 많이 준비하고 생각도 많이 했었고 저희는 이제 많은 양을 준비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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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굉장히 멋있는 말씀을 감사하고요.
어, 예.
음, 아까 상엽이 형한테 말을 했었는데 제가 만든 곡에, 물론 다 같이 만들었지만 어쨌든 그런 곡에 이렇게 많은 프로이신 분들이 다 붙어가지고 막 힘을 써주시고 계시잖아요. 그렇게 해서 멋있는 뮤비가 나오는 과정을 이제 계속 모니터링 하면서 지켜보고 있는데 그게 되게 감회가 되게 새로워요. 평생 이렇게 이런 걸 느껴볼 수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네. 그래서 되게 감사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다른 분들한테.
그리고 저 제가 좀 한 게 많아가지고
누가 제일 멋있어요? 오, yes.
제가 또 이렇게 손 이렇게 들고 있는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또 이렇게 쫙 하는 그게 있었죠.
어허. 아, 오.
하이라이트.
어.
<clears throat> 약간 그런 거 보면은 이제 멋있죠. 오, 뭐야 이러면서.
자신 있군.
네.
자, 지금부터는 에이에스엠알로 진행할게요. 저희가 네, 네 멤버들의 네, 그 뮤직비디오를 찍었는데 네, 혹시 누가 제일 멋있는 것 같은지 개인적으로.
예찬이 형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형이 살짝 역시 계속 그런 공연도 오래 해봤고 사람이 귀엽지만 역시 그 나이에 걸맞는 노련함이 좀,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또 좀 얄밉게도 예찬이 형이 제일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아니, 아니요.
바로 저죠. 저요.
자, 사실 그래서 일단 풍문에는 일단 그 최상엽 씨는 가장 이제 위에 있다고 이제 기성사실화가 됐는데 그렇게 정해져 있어요.
예. 누가요? 어떤 사실? 어느 기사에나?
아, 이거 이거.
메인 보컬 조원상 씨입니다.
비틀비틀 걸어가는 나의 발, 오늘도 의미 없는 또 하루가 흘러가죠. 사랑도 끼리끼리 하는 거라 믿는 나는 두근두근 되는 일도 전혀 없죠. 빙빙 돌아가는 세상도 나를 비웃듯이 계속 흘러가죠. 빙 하루살이로 내 나를 비우고 멀리 날아가죠. 차라리 웃지 못한 편이 내겐 좋을 거야. 차라리 듣지 못한 편이 내겐 좋을 거야.
가사를 몰라요.
좀 바쁜데 지금.
형 가방 어떻게?
아, 힘들어요.
가방, 가방 좀 찍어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위장 취업했는데.
루시에서 어, 드럼과 보컬을 맡고 있는 어, 신예찬입니다.
유혹의 저녁빛에 물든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금은 새벽 다섯 시 반. 넌 또 다른 여자의 이름을 불러. 어,
이게 다 지금 흙이랑 다 해가지고 옷을 가, 갖다 간 거예요. 대박이죠?
근데 진짜 엄청 피곤했는데 이거 무대 보고 피로가 확 가셨어요.
그러니까 이거 봐봐. 다 이거.
저 꽃 이름 뭐라 그랬지?
이것은 파이낸스라는 꽃이에요. 맞나? 아닌가?
아무튼 행복한 촬영장입니다.
네, 약간 생각보다 엄청 긴 시간 촬영을 했는데 얼굴은 그렇지 않겠지만 그렇게 피곤하지 않았어요. 좀, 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하는 아쉬움이 좀 남긴 하는데 스태프분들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영상은 되게 이쁘게 잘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그 오늘 모션을 좀 처음으로 예찬이 형이랑 원상이한테 좀 전수받아가지고 연마를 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좀 어색하지 않았나 걱정이 되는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스태프분들이랑도 정들었는데 아쉽네요. 마음이 많이. 이렇게, 이렇게 이쁜 것도 언제 해보겠어요. 너무 아쉽고 잘 뮤비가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너무 아쉬워요. 정말 집에 가고 싶지 않은데 이것이 하이네스라는 것이에요. <laughs> 맞나? 모르겠네. 아, 아무튼 진짜 이렇게 고, 제 인생 최초의 뮤비를 이렇게 고퀄리티로 찍게 될 줄은 몰랐어요. 너무 영광이에요.
너무 재밌었고 집에 가고 싶은데 하지만 저는 열심히 끝낼 겁니다. 파이팅.
네. 컷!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 고생했습니다.
추우니까 들어가 있어요.